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사이비 종교 한류 열풍, 허경영도 미국 진출. 네, 요즘에 이 한국의 케이팝이라든지 한국의 문화예술, 그리고 이 한강 작가에 의해서 이 한국 문학이 이제 노벨 문학상까지 받았는데요. 이렇게 한국의 문화예술, 문학 등 또 한국의 이 푸드라든지 음식들 이런 것들이 세계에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그러한 반면에 사이비 종교가 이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겁니다. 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이 자들이 계속 문제를 일으키겠죠. 일본 같은 경우에는 통일교, 예, 통일교가 해산명령까지 받고, 그리고 일본에서 아베 전 수상이 암살당했는데 그때 이 통일교 문제가 부각됐죠. 네, 통일교 이 헌금, 예, 영감상법이들 이런 문제가 부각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이 한국의 이 한류 열풍을 이용해가지고 악용해가지고 이 사이비 종교들이 해외에서 판을 치고 있다. 이거를 그냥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. 심지어는 이 허경영이, 이 허경영이도 미국에 진출해가지고 이 허경영 영성센터 해가지고 미국에다 이 설립한 이러한 일이 벌어졌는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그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저 허경영이는 지금 구속돼 있는 상황이죠. 구속돼 있는 상황이다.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이 엘에이에, 네, 엘에이에도 이렇게 해외 일 호점, 네, 해외 일 호점을 냈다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특히나 이 정보에 취약한 시니어들을 노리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. 정보에 취약한 이런 그 어르신들을 노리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엘에이 한인타운, 네, 엘에이 한인타운의 이 허경영 영성센터 이 간판이 붙은 것을 보고, 이렇게 특히나 이렇게 이제 이 정보에 취약한 이런 분들이 타깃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네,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 그리고 이 지금 신천지, 네, 신천지 같은 경우에도 호주에서 문제로 부상이 됐다라는 거예요. 공, 공식적으로 조사에 나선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호주 이 공영방송 그리고 집중 보도를 했다라는 거예요. 네, 이 어, 신천지 문제, 보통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완전히 세계에 민폐를 끼치고 있는 게 아니냐. 그래서 해외에서 피해 사례가 속출하고요. 국가의 위상마저 실추하고 있는 상황이다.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일본 법원인 헌금 돌려달라 이 교인들 요구에 도쿄 통일교 본부 가압류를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.
참 기가 막히죠. 이 허경영 하늘궁은 전국에 퍼져나갔는데 해외까지 퍼져나갔다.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, 돌나라 이 한농복구에 이자들은 새천국이다 해가지고 브라질에 돌나라 오아시스 농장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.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. 거기에다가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백여 명 피지에서 구출해달라, 피지. 네, 그래서 이 신옥주, 그러니까 은혜로교회, 은혜로교회 피해자 대책위원회가 지금 이 피지에 사백여 명의 신도가 체류 중이다. 네, 여기에 대해서 구출을 요청했다는 것입니다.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고, 이 하나님의 교회, 이 안상, 안상홍이를 하나님으로 믿고, 지금은 이제 안상홍이 죽고 나니까 장길자를 어머니 하나님이다 이러고 있는데, 백칠십오 개국에 칠천팔백 개, 네, 칠천팔백 개의 교회가 설립됐다는 거예요. 참 이자들이 교회, 이 사이비 종교가 돈이 되니까 너도 나도 이 사이비 종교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니냐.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 사이비 종교 창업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. 이 사이비 종교 창업해가지고 어, 지금 이 슈카이브 김태강이, 네, 유튜브에서 슈카이브 김태강이 치면 이자도 연일 뭐 돈이 뭐 몇 천만 원이 들어왔다, 몇 억이 들어왔다 막 자랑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아, 이 휴거가 일어난다. 휴거. 휴거가 일어나기 때문에 빨리 이 성전을 지어야 된다. 이 방주의 성전을 지어야 한다. 이러면서 돈을 긁어 모으고 있는데, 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. 이거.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홍익인간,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. 제세이화. 그러니까 저 세상 말고 천국 지옥 말고 이 땅에서 이치로서 세상을 다스린다. 이치로서 세상을 다스린다. 오천구백 년 전에 배달국에 이게 이 이념 사상 아니었습니까? 그런데 이런 대한민국에서 어쩌다 이렇게 사이비 종교 한류 열풍이 일어나는가? 이거 반드시 이 규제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이제 종교범죄 가중처벌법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